이렇게. 밖에 산책하는데 왜 이렇게 추워? 그래가지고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밖에 못 쳤어요. 어, 낮에, 내일은 좀 일찍 나가, 낮에 나가야겠어. 제가 이제 집안일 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아, 너무, 너무 피곤하네. 자, 이번에는 뭘 바를 거냐? 베이지랑 뭐가 또 있지? 흰색, 파랑, 어, 살구색. 살구색 발라야지. 자, 살구색을 발라줄게요. 원래는 그 탑, 탑 코트를 바르고 하는데 그게 지금 거의 없어서 지금 이따가 아껴 발라야 돼. 그래서 이렇게 쫙쫙쫙. 음. 이거는 한 번만 발라줄게요. 왜냐면 위에다가 이제 그 파츠를 잔뜩 올릴 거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거는 접착제 역할이야. 이게 파츠가 크기가 크면은 접착제를 사용하는데 스톤 같은 거는 접착제를 사용해야 되는데 그냥 가벼운 파츠들은 그냥 써도 무난무난해요. 그래서 아휴, 잠시만요. 판때기를 갖고 와야 돼. 판때기를 갖고 와야 돼. 일로 와! 아이고, 어휴, 힘들어. 아, 자. 음. 응. 보이시죠? 이렇게 파츠들이 많죠? 제가 일부러 여러 가지를 섞었어요. 왜냐면 하나만 하면 좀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 제가 요것도 있고 요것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를 여기다가 담아서 이제 뿌릴 거예요. 저는 꾸꾸 스타일인 거 아시죠, 여러분? 꾸꾸꾸. 그리고 하나 더 해야겠다. 이거 별 해야겠다, 별. 음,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어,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하시면 되고요. 어, 더 하시고 싶으면 더 해도 돼요. 이게 흘러내리든지 말든지 신경 쓰지 마세요. 어차피 겉에 좀 이따가 닦을 거니까. 구, 구, 굳히기 전에. 굳히기 전에 꼭 닦아주셔야 돼요, 여러분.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일단 약간 작은 파츠는 좀 이따 흙 뿌리고 이렇게 조금 큰 애들 있죠? 걔네들 먼저 붙여줘. 요렇게 하나.
이게 색감이 다양한 게 좋아요, 여러분. 같은 색깔만 바르면 좀 재미, 심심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딱 봤을 때, 어, 요 색깔 예쁘다 하면 그 색깔을 이제 조금씩 발라주시면 돼. 나 붙여주시면 돼요. 요렇게. 굉장히 쉽죠? 음, 이렇게 세 개 먼저, 세 개 이렇게 발랐어요. 그 다음에, 이제 하늘색 약간 작은 별들을 이제 흩뿌려줄 거야. 이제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그냥 배경처럼 그 이렇게 보시면은 붙이고 난 뒤에 여기 빈 공간 있죠? 그거를 저는 메꿔주는 거예요. 음... 이사 오고 나서 제가 많이 짖네. 밖에 소리만 나면 짖어요. 피곤한 스타일이야. 이런 거는 많이 붙이면 붙일수록 화려하고 예쁘니까 그냥 막 뿌려줘, 흩뿌려줘. 그러면은 이따가 보여줄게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뿌리는 거야, 이렇게. 그냥 이렇게. 그러면 얘네가 알아서 붙을 거 붙, 붙고 떨어질 거 떨어지니까 여러분 그런 거 신경 쓰지